여러분, 마지막 공작 선인장의 자태 보세요. 얼마나 아름다워요. 선인장 중에 이 꽃이, 공작 선인장 꽃이 여왕이에요. 큼직하고 예쁜 것이 화려하죠? 이거 보세요. 이렇게 커요. 선인장이 제 손바닥만 해요. 손이 늙어서 쭈글쭈글합니다. 요새 햇빛에서 맨날 꽃 가꾸기 하다 보니까 손이 까매졌네요. 어떤 분이 손이 그게 뭐냐고 <laughs> 핀잔을 주시대요. 장갑을 끼지 않고 그냥 했더니 이렇게 까매졌답니다. 지금 요게 네 번째 핀 공작 선인장 꽃이랍니다. 얘도 내일 모레쯤이면 팍 시들어 버릴 것 같아요. 요 위에 세 번째 폈던 꽃이거든요. 이렇게 되면은 너무 속상할 것 같아요. 아우, 그래도 꽃이 진 모습이 빨간 한복 치마 같아요. <laughs> 너무 너무너무 속상해요. 요 아이들 꽃을 못 본다는 것이. 한촉 한촉 피는 게 벌써 한 2주째 이렇게 피고 있네요. 여러분 많이 감상하세요. 음자란 집에서 같이 동거하고 있으면서 이렇게 예쁜 꽃을 피워서 자태를 뽐내고 있답니다.
은방울꽃이 이렇게 많이 활짝 폈네요. 와, 이쁘다. 향기도 너무 좋아요. 지금 여기 은방울꽃 이렇게 군락이랍니다. 은방울꽃. 네, 요 속에서 다 숨어서 펴요. 여기 요 속에 보이시죠? 하얗게. 어머, 여기 보세요. 여기도 이렇게 하얗게. 여기 보세요. 여기도 이렇게 숨어서 다 꽃대를 이렇게 올리고 있답니다. 여기 보실까요? 여기 보세요. 와, 장난이 아니에요. 이렇게 숨어서 꽃대들이 다 이렇게 달랑달랑 종을 치고 있어요. 여기 보세요. 어머나 세상에, 이 속에서 이렇게 종을 매달고 이렇게 숨어서 피고 있네요. 우리 집 은방울꽃들이 이렇게 사랑스럽답니다. 우와, 세상에 얼마나 예뻐요. 편지꽃이 피어서 혼자 이렇게 외롭게 피고 있네요. 다른 화분에 놨길래 제가 땅에다가 옮겨 심었어요. 금화규, 저기 매발톱 씨 뿌려놓은 데도 거기도 많이 나고 있더라고요. 그것도 땅에 옮겨 심어야겠어요. 미니 아주가랍니다. 미니 아주가도 이렇게 군락을 이루면서 피고 있답니다. 이렇게 동심 붓꽃도 이렇게 폈어요. 조개나물가의 미니 아주가랍니다.
한 포트 심어서 이렇게 많이 퍼졌답니다. 풀을 이기는 꽃이래요. 그리고 등심붓꽃도 여기저기 이렇게 많이 나고 있어요. 꽃망울들도 이렇게 베베 꼬고 있답니다. 여기 등심붓꽃이요. 청화붓꽃하고 비슷하죠? 유럽 봄맞이 꽃이랍니다. 여기 보세요. 유럽 봄맞이는 이렇게 키가 커요. 꽃 보실래요? 여기 유럽 봄맞이 꽃 확대한 거예요.
어, 난데, 너 오늘 일 안 하지? 많이 아파? 다리를 왜 다쳤어, 또? 야, 너 그거 약 좀 먹으면 낫는데. 내가 이거 약 좀 주니까 이리 와.
이렇게 크답니다.
그거 먹으면 나. 어, 나도 어저께 약 사왔거든.
이 매발톱, 자생 매발톱.
침 맞아서 그래서 안 되는 거야. 너 몰라서 그렇지. 정형외과 있잖아.
색단초도 꽃이 피네요.
어, 그래, 조금 자고 사람해. 저기,
금낭화도 꽃이 이렇게 펴가지고 주렁주렁 달렸네요. 보세요.
좋아.
금낭화 꽃이 예뻐요. 금낭화도. 저희 집 정원에 하얀 철쭉도 이렇게 피고 있답니다. 어젯밤에 비가 갑자기 많이 내렸어요. 그래서 꽃들도 물을 흠뻑 머금고 있어요. 여러분, 인디안 냉채 보세요. 이렇게 예쁩니다. 추장에 깃털 머리 같죠? 그래도 한 촉씩 한 촉씩 개화를 하고 있어요. 장미 세덤 꽃이 폈어요. 장미 바이솔이라고도 할 수 있고 세덤이라고도 할 수 있는 여기 장미 바이솔 이렇게 한 포트 심어가지고 이렇게 커졌어요. 여기 이렇게 꽃도 피고요. 여기 보세요. 이렇게 흘러내리게 깨진 화분 활용해서 이렇게 심어봤답니다. 여기 이렇게 깨졌어요, 화분이. 그래서 여기를 이렇게 숨겨서 심었답니다. 예쁘죠? 장미 바이솔 꽃입니다.
바이솔도 예쁘죠?